안녕하십니까, 대구의사 김땡땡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놀고 있었던 건 아니고요. 다 <laughs> 치료하기 위해서 공부도 많이 했고요. 또 여러 가지 시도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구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 식이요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지 몰랐습니다. 어, 얼마 전에 발견했는데 굉장히 식이요법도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신 영상도 있더라고요. 엘사로그라고 하고요. 개인적으로는 한 번쯤 꼭, 어, 얘기를 나눠봤으면 좋겠고, 브이로그도 올리시고 엘사의 치료 과정이라든지 옛날 모습과 현재 모습을 많이 보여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한 아주 금쪽 같은 영상들을 참고하고 있습니다. 또 거북이 스쿨도 제가 정말 좋아하고, 어, 그 어머님도, 어, 아이를 키우고 치료하는 방법, 어, 주로 에이씨씨, chelation 요법을 주로 쓰시는데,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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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감사하고 참고하고 또 감사하게 한편 한편, 어, 저도 열심히 구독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진짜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것 같은데요. <laughs> 갑자기 다 생각이 나지는 않습니다. 요즘 가장, 아, 핫한 두 분이 계시죠. 예, 로운이 아빠라는 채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오맘이라고 하는 채널이 있죠. 요 두 분이서 엠이알티, 티엠에스에 관해서, 어, 영상을 올려서 갑자기 많은 아이들이 티엠에스 치료를 하게 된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런 현상은 매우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부분 어떠한 치료가 있습니다. 식이요법을 이렇게 해야 돼요 라고 했을 때, 아, 그런가요? 그런 근거가 있나요? 아, 그렇게 치료한 경우가 있나요? 그런 것들을 공부하고 많은 분들이 따라 하시고 하면, 어, 데이터도 많이 생기게 되는 거고요. 또 치료의 가능성, 기회도 생기는 겁니다. 그냥 어, 티엠에스가 뭔가요? 뭐 그냥 난 관심 없는데요 라든지, 그거 내가 찾아봤더니 별로 효과 없어요 라든지, 뭐, 뭐 믿고 걸으세요 라든지 <laughs> <laughs> 그런 식의, 어, 이야기들은, 어, 제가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뭐든지 시도해보지 않으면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게 난치병입니다. 잘 치료되고 과학적으로 밝혀졌고 누가 노벨상 받을 만한 훌륭한 치료법을 개발했으면 그 순간부터 난치병이 아닙니다. 난치병의 환자들이 나는 누군가가 가장 좋고 가장 싸고 가만히만 있어도 치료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개발할 수 있을 거야. 나는 그거 기다려 라고 이야기하신다면 굉장히 안타까운 일입니다. 왜 안타깝다고 말씀드리냐면 모든 의학이라는 거는 치료법들이 과학적으로 객관적으로 증명되기 전까지는 카더라라는 소식이라든지 뭐 clinical trial 뭐 이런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 현재 치료받을 수 있는 상황이 올 때까지는 정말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이십 년 이상 시간이 걸립니다. 우리가 서둘러서 백신을 삼 차까지 맞았지만 지금 하나도 예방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예방주사 맞고 그렇게 고생했지만 지금 유행하는 역병을 막을 수 없었고 예방할 수 없었습니다. B형 간염 백신을 만드는데도 이십 년 이상 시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생긴 지 얼마 안 된 그 역병을 순식간에 막을 수 있는 그런 약을 만들었다. 그것도 수많은 자본이 투여돼서 짧게 만들 수 있었다. 그래서 시판이 됐다. 그렇게 많은 노력을 했지만 결국 막을 수 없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모든 사람들이 인정할 수 있고 모든 사람들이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은 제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인정받지 못할 거라 생각합니다. 다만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지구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실험도 해보고 이런저런 치료를 해봤을 때 현재 아직까지는 말 그대로 난치병이고 인정받지 못한 치료라 하더라도 가장 그럴듯한 아니면 가장 좋은 성과를 보인 것을 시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난치병을 키우고 있는 부모님 입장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도 그러한 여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 고민이 많이 있습니다. 또 지난 이십오 편의 강의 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없는 <laughs> 수많은 치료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뭐 예를 들어주자면 어, 얼마 전에 로운이 아버님이 시도했던 티엠에스 치료도 저도 시도를 해봤습니다. 저희 병원에 그 기계를 가지고 왔어요. 가지고 와서 직접 우리 아이한테도 시도를 해봤고요. 여러 가지 문제점들도 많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안 해보면 몰라요. 해봐야 알죠. 어, 저도 어, 제가 시도해본 바로는 어, 크게 개선점을 찾을 수가 없었지만 어, 로운이 아버님은 어떨까? 지호는 어떨까? 되게 궁금해요. 그리고 꼭, 꼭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실패하더라도 또 꼭 티엠에스만 정답은 아니죠. 수많은 치료법 중에 한 가지다. 그리고 여러 가지 프로토콜로 다양하게 시도해 본다는 것 자체는 매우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성공을 하셨으면 좋겠고, 성공해서 그 아이한테 적용했던 방법들을 저도 따라해 봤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난치병은 여러분들 입속에 숟가락을 떠 먹여주는 그러한 치료법은 없다. 다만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들은 보인다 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동안 제가 대사, metabolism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했습니다. 식이요법으로 metabolism의 shifting을 만들 수 있다. 영양요법으로도 만들 수 있다. 또 장을 치료하는 마이크로바이옴 치료로도 metabolism이 shifting이 되더라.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metabolism을 다 알지는 못해도 이러한 크기의, 이러한 크기의 metabolism 중에 식이요법과 영양요법으로 컨트롤을 할 수 있는 부분은 아, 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이렇게 뜬구름 잡는 이야기를 하면 곤란할 텐데. <laughs> 여태까지 우리 아이를 치료하면서 저는 정말 스트레스가 많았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았다는 것은 어, 똑같은 치료를 우리 아이한테 했던 똑같은 치료를 다른 아이들한테 했을 때 반수 이상은 제 아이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은 거예요. 어, 뭐 말도 훨씬 잘하고 잘 알아듣고 똑똑하고, 어, 아이가 매주 팍팍 바뀌면서 엄청나게 좋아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아이도 분명히 좋아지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정체되고 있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조급하죠. 반으로 따지면 뭐 성적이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 <laughs> 이렇게 있을 때 우리 아이는 아, 중위권 수준밖에 안 되는 겁니다. 아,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 내가 이렇게 열심히 연구해서 했던 치료는 우리 아이한테는 중위권밖에 효과를 못 보지만 어, 저 아이들한테는 상위권의 효과를 본단 말이에요. 아, 샘도 나기도 하고 오히려 예. 또 막 스트레스가 너무 받는 거죠. 지금 우리 아이의 성과만으로도 부럽다. 또 당신 아이 자폐 같지 않아. 당신이 진단이 틀린 거야 <laughs> 라고 할 정도로 아, 되게 좋게 봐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 반대로 저는 이제 상대적으로, 이게 상대적인, 어, 이걸 뭐라 그래요? 박탈감이라고 할 수도 없고, 아, 속상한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덕에 정말 많은 공부를 하게 됐고 또 많은 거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어, 제 표정 좋아 보이시죠? <laughs> 그만큼 더 자신이 생겼고 또 새롭게 발견한 치료들을 해보니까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마음의 짐이 조금 많이 아, 줄어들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씨디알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Cell Danger Response. 처음 듣죠? 예. 음, 기능의학 쪽에서도 아직 언급조차 없는 어, 이론입니다. 그렇게 뭐 오래된 이론 같지는 않지만 우리가 대사라는 측면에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대사를 기능의학적인 측면에서 바라보고 그거를 교정을 했을 때 한 반 정도는 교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나머지 반은 기능의학적인 접근으로 잘 교정이 안 됩니다. 특히 뇌 면역학적인 측면은 잘 교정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씨디알이라고 하는 이론을 접목시키면 나머지가 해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면역, 뇌 면역학적인 측면, 대사적인 측면은 어떠한 방법으로도 억지로라도 교정이 가능하지만 면역학적인 측면은 잘 안 됩니다. 사실 면역학적인 측면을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 있다면 암도 정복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이야기죠. 무언가 뇌 면역학적인 신호 이상이 있다. ASD 아이들은 뇌 면역학적인 신호 이상이 있다. 이거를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치가 않았고, 이거를 설명할 수 있는 이론이 마땅하지가 않았는데 씨디알이라고 하는 이론을 접목시키면 이 비밀들이 하나하나 풀려나갑니다. 씨디알을 한마디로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데, <laughs> 자, 세포가 있어요. 동그랗게 세포가 있으면 이 안에 핵도 있고 미토콘드리아도 있겠죠. 미토콘드리아가 제 역할을 못하는 것, 즉 mitochondrial dysfunction이 있을 때 이 세포가 에이티피를 생산하지 못하고 neurotransmitter들을 제대로 생산하지 못하고 에너지 대사나 산화 스트레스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함으로 모든 병들이 생긴다 라고 하는 게 기능의학적인 접근이고, 모든 것들이 이러한 관점에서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이걸로 부족하다 이겁니다. 아, 무언가 안 되더라. 이렇게 치료했을 때 분명 좋아지는 건 맞지만 마지막 퍼즐이 잘 안 맞춰지더라 라는 게 제 느낌이었고, 또 많은 논문들을 찾아봤을 때도 퍼즐을 못 맞춰서 좀 더 논의가 필요하다라는 정도로 끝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좀 더 확장해서 이야기를 해보면 세포 하나, 하나, 하나가 각각 시그널을 주고받는다라고 하는 개념입니다. 세포가 위험을 감지했을 때 이 세포에서 옆의 세포로 시그널을 주는 거죠. 다른 전신의 모든 세포에게 시그널을 주는 기전이 있습니다. 이거 새로운 얘기가 아닌데요. 다 아는 얘기 아닙니까? 첫 번째, 사이토카인. 사이토카인, 인터루킨 많이 들어보셨죠? 이런 것들로 세포가 신호를 전달하더라. 또 T셀, B셀, 세포 면역학적으로 세포들이 이동하면서 시그널을 전달하더라. 호르몬, 호르몬으로 원거리에 있는 장기들도 서로 소통을 하더라. 이게 우리가 알고 있던 기존 개념의 signaling이고요. 씨디알이라고 하는 시그널의 핵심은 사이토카인과 호르몬이 아니고 에이티피 자체가 시그널이 된다라고 하는 이론입니다. 우리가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에이티피를 생산하고 그게 에너지 소스가 돼서 모든 대사를 일으킨다 라고 하는 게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던 생각이고요. 에이티피가 이 세포 바깥으로 넘어갔을 때 extracellular 에이티피, 이에이티피라고 하는 상태인 거죠. 세포 외 에이티피. 에이티피가 빠져나가는 거는 이 세포 입장에서는 무언가 위험해, 친구들아, 무언가 위험해 라고 하는 신호를 전달한다는 것입니다. 세포 외에 있는 에이티피는 옆에 세포에게 신호를 전달합니다. 위험하니 너도 준비해. 신호를 전달하고 온 몸에 이 신호가 전달될 때까지는 수십 초 내로 모든 신호가 전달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빠른 거죠. 또 놀라운 것은 이 신호 전달 체계가 굉장히 primitive하다는 거죠. 아, 원시, 원시적이다. 무슨 얘기냐면 식물도 똑같은 CDR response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우리가 식물에 있는 이파리 끝에를 누군가가 갉아먹는다든지 분지른다든지 하면 이 위험 시그널이 식물 전체에 시그널이 전달이 된다는 것입니다. 또 이 시그널을 전달하는 핵심은 미토콘드리아가 한다는 것입니다. 미토콘드리아가 우리가 기다랗게 생길 경우도 있고 짧아지는 경우도 있고 심지어는 동그래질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상태가 우리 미토콘드리아가 편안한 상태인가 라고 했을 때는 실처럼 길어진 상태가 편안한 상태라고 합니다. 만약에 이 CDR 신호가 전달됐을 때는 순식간에 길다란 미토콘드리아가 짧아지면서 동그랗게 바뀐다고 합니다. 이거를 실제로 눈으로도 확인한 영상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세포들은 세포 밖으로 에이티피를 내뿜고 온 몸에 위험 신호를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싸울 준비를 하고 외부의 침입이나 무언가 잘못된 것을 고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죠. 그리고 모든 위험이 정리가 되고 안정된 상태에서는 다시 세포 외 에이티피가 사라지고 오그라들었던 미토콘드리아는 다시 실처럼 길어지고 세포의 투과성은 다시 줄어드는 recovery, cell danger response에서 recovery가 돼야 하는 겁니다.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고 계속 위험한 상태인가 보다라고 고착된 상태가 병의 근원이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뇌 면역학적인 교란도 씨디알이 recovery가 되지 않아서 생긴다는 이론입니다. 장기적으로 만성적으로 지속되는 뇌 면역학적인 이상을 설명하기에 가장 좋은 이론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그동안 어지럽게 널려있는 퍼즐을 하나하나 맞춰 나갔지만 도저히 왜 그림이 완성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 마지막 한 조각을 찾은 것 같아서 저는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이와 관련된 치료에 대해서 많은 경험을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고 다음 시간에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롱 메롱
너 여동생, 너 이렇게.
메롱.
아빠, 머리 좀 묶어줘라, 효원이한테.
<laughs> 어디 봐. 네가 좀 해봐.
이렇게 하는데 안 돼.
여동생 한다며. 여동생으로 만든다며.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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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laughs> 아우 뛰라 아우 뛰라. <laughs> 아우 아우 들어오라 이놈들. 거울 보고 있어? 어? 머리를 묶고 이제 거울 봤어? 어? 엉 뒤로 아우 뒤로 아우 뒤로 아우 뒤로 아우 뒤로 아우 뒤로 아우 침 튀겨 아우 침 튀겨 아우 뒤로 아우.
지론.
음. 우와. 또 뭐 있지? 뭐 물어볼까? 킥보드 어딨어? 킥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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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기 있어, 킥보드. 그래요. 아, 킥보드 타고 어디 갈까요? 음. 아, 이건 컴퓨터예요. 컴퓨터. 음. 자동차 어딨어? 자동차? 에이, 그건 토끼인데? 자동차? 예? <laughs> 뭘 찾으려고? 뭘 찾으려고? 아, 선풍기. 선풍기 찾았어. 그네 어딨어, 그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가방 어딨어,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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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건 킥보드고. 가방 어딨지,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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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가방 어딨지? 어? 아빠 가방? 어, 맞아요. 아빠 가방 거기 있어요. 아, 아빠 줄라고요. 네, 고맙습니다. 그건 의자? <laughs> 어, 맞아요. 그것도 의자. 냉장고 어딨지? 냉장고? 희원이 냉장고 어딨어? 냉장고? 냉장고? 맞아요. 에어컨 어딨어요? 에어컨? 어? 맞아요. <laughs> 또? 아, 거기도 에어컨 있죠. 그죠? 맞아요. 희원이 청소기 가지고, 아니야, <laughs> 스피커를 갖고 오고 있어요. 그럼 마이크도 갖고 와야지. 마이크 어딨어? 희원아? 불, 불 켜주세요. 스피커. 스피커 불 켜주세요. 불 켜주세요. 됐어? 어, 됐다. 이제 마이크, 마이크. 아, 해야지. 마이크 가져오세요.
아이, 그래요? 눌러보세요. 마이크 소리 나나? 어, 어 됐어요? 아, 그래. 희원아, 엄마 도와주세요.
빨리 치워주세요.
이거, 이거 물 좀 올려놔.
빨리. 엄마 힘들어, 빨리.
이거 좀 올려놔. 저기다. 올려놓, 올려놓으세요. 다 치워 올려. 응.
아유, 잘했다.
이것도 술잔도 올리고. 그래, 올려. 엄마 도와주세요, 얼른.
응, 엄마 도와주세요.
응.
물 붓는 건 엄마.
소주병도 치우고.
응.
응. 아이, 잘한다. 젓가락도 치우고. 아, 김치 되겠어? 어, 여, 여.
괜찮아, 엄마.
어.
이건 엄마 해야 돼.
귀한 거라서 안 돼. 응. 그래.
살았다, 살았다.
어, 아이, 잘한다.
에이, 잘한다.
또, 또, 그릇도 치우고.
돼지고기도 맛있지.
그래. 그래.
돼지고기도 맛있지.
아이고, 효남이네.
아이고.
엄마 효자가 있었어.
아이고. <laughs> 어, 아이, 잘했어.
엄마 효자 잘했네.
또,
응. 깔깔.
카, 매워요, 그죠? 어, 맞아.
어. 내 거, 내 거, 내가 내
어, 또, 이건 뭐야? 어, 갈비, 갈비, 양파, 양파도 먹어야 돼.
야.
<laughs> 하면서 먹어야 돼. 어.
어, 도와줘야지, 효나.
아이, 도와줘야지.
효나 도와주세요.
정신, 정신 차려. 이거 하던 거 마저 해야지. 갖다 주세요. 아, 컵은 좀 어려운데. 쏟을 것 같은데. 괜찮겠어? 괜찮겠어? 어? 괜찮겠어?
아빠.
아, 그래. 요것도, 요것도, 요것도. 아, 괜찮겠어?
엄마. 음료도 만들어야
아, 좀 어려워?
맘마.
어, 맘마, 맘마, 아, 맘마 먼저 먹고, 어, 아까워. 빨리 치우면. 어? 아, 치우, 치워야지. 넌 치워야지. 잘 닦아야지. 잘, 깨끗하게 잘 닦아야지. 깨끗하게. 손만 닦았어? 응?
효은이 이거 닦아줘요. 쭉쭉쭉쭉 이렇게. 효은아, 쭉쭉 할 수 있어?
응?
쭉쭉쭉쭉.
응.
효은이? 엄마 해야 돼.
이제 귀찮아. 이야, 걸었어. 걸었어. 이야, 뽀로로 트럭 어디, 어디로 옮길까? 포크에, 포크레인하고 레미콘하고 덤프트럭 다 어디 갔어? 아, 레미콘 거기 있구나. 레미콘. 덤프트럭은? 덤프트럭 어딨어? 아이고야, 거기다 다 주차해놨구나. 갖고 오세요. 가져오세요. 우와, 덤프트럭, 여기. 응?
자, 이요. 그래요. 실어주세요. 덤프트럭, 덤프트럭에 실어주세요. 덤프 여기다 실어주세요. <laughs> 응? 실어주세요. 이렇게 실어주세요. 여기다 실어주세요. 실어주세요. 덤프트럭으로 실, 크레인으로 실어야지. 무거워서 손으로 못해요, 이런 거. 응? 희연아, 아빠 술 한잔 따라줘봐. 자, 그거 내려놓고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따라야지. 자, 두 손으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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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됐어. 오케이. 자, 깐. 깐, 건배. 니 거 들고 와, 니 거 들고 와. 건배. 아이고, 건배. 깐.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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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아, 엄마도, 엄마도. 아빠 한 번 더. 엄마, 엄마 까. <laughs>